2022년 9월 1일 후엠아이. 또 오전 시간을 돌아보면서 내 마음과 생각을 주님 앞에 또 대면해 봅니다. 하나님, 한 일주일 동안 계속 든 생각이 있습니다. 그것은 십일조에 관한 것입니다. 2, 3년 전에 사기를 당해서 카드깡과 카드론과 여기저기 대출을 내어서 그 빚을 갚고 있었는데 너무나 힘들고 제가 감당이 안 되어서 아내와 함께 그 공동체 식구들과 의논해서 그 재정을 정리해 나갔습니다. 예전엔 제가 십일조를 드렸지만 사기를 당하고 힘든 상황이 되었을 때 한동안 십일조를 안 드렸습니다. 그리고 재정이 정리되고 십일조를 다시 드리기로 했는데 처음에는 매출의 10%를 드렸습니다. 그런데 그것은 함께 결정하고 제가 혼자 결정하지 않았기에, 그리고 그때는 너무나 마음이 힘들어서 그렇게라도 하면 하나님께서 이 재정을 갚아주실 거란 생각이 들어서 좀 부담스럽지만 매출의 10%를 십일조를 드렸습니다. 그리고 얼마 안 되어 다시 좀 줄여서 수익의 몇 프로를 십일조를 드리기로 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생각으로 또 계산해 본 바에 의하면 십일조, 순수익의 십일조가 아니라 더 많은 금액이 십일조를 나가는 것으로 생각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 돈이 참 아깝고 또 내가 혼자 결정하지 않았기에 참 못마땅한 마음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바로 잡으려고 또 아내에게 한두 번 얘기를 꺼내려 했지만 재정에 관해서는 일절 관여하지 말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 제가 사장이지만 재정에 대해서 많은 손실을 입혔기 때문에 딱히 할 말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계속 마음속으로만 생각하고 이 생각이 한 번씩 올라올 때마다 좀 답답하기도 하고 내 마음대로 안 되어서 좀 힘든 시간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자꾸 요즘에도 문득문득 생각이 납니다. 내가 번 돈보다 번 돈의 십일조보다 더 많은 금액이 십일조를 나간다고 생각을 하니 그 돈이 참 부담스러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생각해 보았습니다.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더 드린다고 해서 이것을 왜 부담스러워할까? 이것을 왜 아까워할까? 계속 사단이 주는 생각은 의심과 또 부담과 또 아까워하는 마음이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 바꾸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. 하나님 것인데 내가 더 드리면 하나님께서 더 기뻐하지 않겠나. 왜 자꾸 내가 이것에 마음을 뺏기고 또 아내와 갈등을 되는 원인을 계속 마음에 담고 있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 더 드린다 생각하고 이것을 더 이상 마음의 갈등에 또 걱정거리로 삼지 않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마음이 홀가분합니다. 주님, 제가 계산을 해서 하나님께 얼마를 더 드릴 때 산수적으로 계산해서 정확하게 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, 그것은 인색한 마음과 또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좀 아까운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있었습니다. 주님, 용서하여 주옵시고 또 주님께 드리는 것을 늘 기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또한 이후에 어둠의 생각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다시 내 마음과 생각에 들어오려 할 때 예수님의 심장을 생각하며 이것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생각하면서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감사하게 여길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, 죄송합니다. 인색하고 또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아까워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. 주님, 용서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 드리든 누구에게 드리든 인색한 마음을 갖지 않고 늘 감사한 마음으로 또 넉넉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을 자도 내 것이 아니기에 누구에게 나눌 때도 기쁨으로 나눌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